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니니.
예씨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이른 아침부터 카메라를 킨 이유는 바로 오늘 새로운 컨텐츠를 하기 위함인데요. 바로 오늘 새로 오픈하는 컨텐츠는 바로 1시간 vs 컨텐츠입니다.
10시간? 네.
아, 아직 공식적인 닉네임을 못 정했는데요. 예시간 어때? 예시간?
10시간이요?
예시간.
<laughs> 아직 그 입에 찰떡으로 붙는 게 없네.
네. 컨텐츠 이름 못 정했지만 어쨌든 1시간 10시간 콘텐츠인데요. 바로 어떤 것이냐. 1시간을 어떤 것을 하고 또 10시간을 어떤 것을 했을 때 시간이 적은 게 좋을지 많은 게 좋을지 해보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해볼 콘텐츠는 바로 1시간 PC방과 오, 한 번도 PC방을 그렇게 오래 해본 적이 없는데요.
10시간 PC방입니다. 거짓말이잖아요.
10시간 안 해봤어요.
진짜?
네.
응.
근데 로망 중에 하나가 그런 거잖아요. 어릴 때 항상 난 PC방에서 하루를 살고 싶다.
어.
약간 이런 생각이나 막 진짜 간섭 없이 살고 싶다라던가 아니면 난 PC방 가는 게 이해 안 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죠? 그죠?
저희가 오늘 1시간 PC방 그리고 10시간 PC방을 해보면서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싫을지 약간 해보려고 합니다.
장단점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시간에서. 응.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PC방을 같이 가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선은 1시간 PC방을 할 사람은 바로 린이고요.
네.
제가 10시간 PC방을 할 거예요. 왜냐면 상상만 해도 린이는 10시간 PC방 한다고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지옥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해볼 거고요. 린이는 딱 1시간 PC방이 되면 바로 집에 가는 그런 콘텐츠를 해볼 것입니다.
네.
자, 그래서 바로 저희가 같이 PC방으로 이동을 해볼 건데요.
네.
바로 PC방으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저희 도착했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자, 보세요. 김진이 남은 시간 10시간 30분, 린이는 1시간 반.
30분은 빠지는 거지? 1시간만 하고 가면 되지?
그치.
저는 일단 간단하게 신라면 단무지
간단한 게 맞아요?
그리고 차.
아, 라면 종류가 너무 적다. 진라면.
너 진라면 파요?
지금 똥 마려워서 배탈 나서 똥 마려워서 똥 쌀까봐.
나도 지금 배 아파.
진라면 계란 후라이 넣을 거고요. 그리고 볶음김치 추가할 거예요.
야, 라면에는 단무지지.
아, 그건 맞아. 무슨 게임 하실 거예요?
요즘 온라인 게임을 눌러보고 있어요. 요즘에 무슨 게임이 유명해?
일단 요즘에 롤이랑 그냥 그런 게 유행하지 않아요?
버블 파이터 뭐야 이거?
그거 옛날에 나왔던 거.
아 그래? 내가 아는 캐릭터가 있어서 한번 봐봤어. 크레이지 아케이드
김민희 씨 할 수 있는 게임 없거든요. 여러분, 라면이 나왔습니다. PC방 라면. 요호호.
제 분량이 없을까봐 진이가 저한테 카메라를 줬고요. 편의점 먹방 해보겠습니다.
PC방인데요?
<laughs> 네, PC방. 아 뜨거. 뜨거워서 못 먹어.
어우, 너무 맛있다.
응.
아, 몇 분 지났어? 로그인 해야 되지? 넥슨 로그인. 어머, 16분 지났어. 어떡해요, 저?
야, 그래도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많아, 한 시간에.
곧 집에 가야 돼요, 저. 정 할 거 없으면 넷플릭스 좀 보고.
그래야지.
근데 할 일 없진 않을 것 같은데.
나 바빠.
응.
5제획 하면 집에 갈 수 있어. 1제획이 2시간이야.
근데 너 나 가고 나면은 혼자서 있을 수 있어?
응. 김린 씨 넥슨 아이디 열심히 찾고 계시거든요.
아, 진짜 바빠. 이거 언제 게임 하기도 전에 집에 가겠어?
드디어 아이디 찾으신 김린희 씨.
저 20분 됐더라고요, 지금.
야, 너 왜 또 <laughs> 튜토리얼 또 해?
아, 뭐야? 그냥 팁만 알려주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아니야.
아, 뭐야? 나 이런 거 할 시간 없다고. 넥스하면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무조건 해야 돼. 너 아이디 또 잃어버렸구나.
아,
다른 아이디네 이거. 아직도 해?
나 쌉고수인데 이런 거 자꾸 시키냐고. 아.
개 잘하신다. 28분 사용했거든요. 지금 곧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PC방 템 개쩔어요. 내 캐릭터 봐. 개쩔음. 얘 배찌냐? 캐릭터? 베이비 캐피.
캐피야 캐피.
아, 베이비 캐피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내 스타일. 나 이거 빨리 달려야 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가다, 가다. 어, 우와, 우와, 우와. 되게 멋있다.
멋지다.
우와. 안녕. 고고싱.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오. 아이씨.
갑니다. 가요.
비켜라.
야, 쉴드 너무 많아.
<laughs> 호뎐. 개호뎐. 개호뎐. 개호뎐.
아씨, 아까워. 아이요.
야, 나 어떡해.
왜? 나도 빠졌어, 언니.
아, 입에 별로야.
맞아.
어디야? 완주를 못했어. 아, 짱나. 아, 짱나네.
개허디역. 김민희 씨 사용시간 58분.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나 벌써 가야 돼? 한참 잘 달렸는데.
가셔야 되겠다.
벌써 가야 돼?
수고하셨어요.
제 분량은 여기까지인가요?
네, 당신의 분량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9시간 남았습니다.
9시간 남았어요.
잘 가.
저의 분량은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봐.
저는 집에 가서 강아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도전을 응원해줘.
파이팅.
여러분, 저 자리를 이동해가지고 지금 사용시간이 0이 됐거든요. 여기서부터 9시간을 쓰면 됩니다. 저는 메이플 할 건데요. 제 캐릭터 자랑합니다. 왕숙이, 뱅덕이, 삼순이. 그래서 오늘 이 친구를 키울 거예요. 삼순이.
과연 코그모 이 말고
사용시간 3시간. 저 오버워치 할 겁니다. 야. 아우, 불편해. 마우스 패드가 너무 작아. 어떡해? 나 에임 하나도 안 맞아. 이럴 때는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아, 아깝다. 이 뒤에 나밖에 없다잉. 사용시간 5시간 27분. 이제 5시간 반 했는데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아직은 괜찮아요. 여러분, 저랑 놀아줄 용이가 왔습니다. 나 지금 몇 시간 했냐면 5시간 14분인데 아까 1시간을 했거든?
와, 대박. 어.
6시간 14분을 했어. 근데 난 거뜬해.
아,
너무 멀쩡해. 어떡해.
체질이네.
체질이야. 오버워치 같이 계속 하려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6시 12분. 짜자마, 언니가 집을 나가서 안 오지? 그렇대요. <laughs> 진이가 지금 이제 돌아오려면 3시간 정도 남았을 거예요. 우리 강아지들이 얼마나 기다릴까. 짜장이 이제 산책 시간이 됐거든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제가 데리고 산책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짜장이 밖에서 실내 배분해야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늘 집에 와가지고 아까 조금 쉬다가 운동 갔다 왔어요. 근데 오늘 진이가 없으니까 조금 좋기도 하네요. 오랜만에 집에 진이가 없으니까. 진이는 지금 혼자서 열심히 게임하고 있을라나?
아, 좀 추리해진 것 같기도 하고. 기름기가 점점 끼기 시작했어, 머리에. 간식 먹을 겁니다. 내가 사줄게. 뭐 먹을래?
어, 진짜?
그럼.
나는 뉴욕 갔다고 갈릭 디핑으로.
뭐죠, 그게? 이거요?
어.
간식으로 핫도그. 추룹추룹.
음. 음.
현재 사용시간 6시간. 근데 아까 1시간 했으니까 7시간. 배그 할 겁니다. 배그. 제 캐릭터 너무 새끈빠끈해요. 개멋져요 지금. 우와. 나 너무 멋져.
오, 오, 펌프, 오.
야. 야, 나 지졌어.
오, 와.
따라라. 어디 갈래? 우리 루인스 한 가자 그냥. 어차피 이거 좀 감을 익혀야 되거든? 뭔지 알지?
이거 옛날 걸로 돌아왔대. 이거 사녹 바뀌었잖아, 원래.
아, 다시 돌아왔어?
다시 돌아왔대, 옛날 걸로.
왜?
모르겠어.
별로였나?
모르겠어. 한 팀 오는 것 같은데, 한 팀? 어? 사람 많다.
야, 어떡해. 야, 우리 뒤졌어.
이기자. 얘네 이길 수 있어.
야, 우리 오른쪽 끝에 떨어지자.
나 2층 떨어진다.
나는 2층 못 가. 떨어졌어. 그 한 층 아래로 내려올래? 무서워.
어, 뭐야?
왜 그래?
아, 저 새끼 밖으로 돌았네.
이리 와! 내가 구해줄게.
저기, 260 보여, 260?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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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우리 위에.
아이씨.
I'm sorry. I'm sorry, sorry, sorry.
소리 완전 잘 들었어.
Sorry, sorry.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사용시간 8시간 24분. 롤 배워보겠습니다. 저 뭐 해요?
가장 이제 쉬워 보이는 게,
저 옛날에 그거 했어. 미스포춘 했거든. 미스포춘?
근데 이거 미스포춘, 나 그 방금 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너가 나 미스포춘 했는데 나 못한다고 전에 이렇게 뭐라 했잖아.
포춘이가, 아니야.
얘가 저 옛날에 롤 가르쳐준다 해놓고 저를 쥐잡듯이 잡아서 롤 접었거든요.
그렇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요.
저 롤 트라우마 있어요, 저. 롤 마우라 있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이거 굳이 처음에 딜 안 넣어도 돼?
아, 그래도 여기다 싸, 스킬 싸. 어. 이제 맞춰봐. 이 스킬 맞춰봐.
누구?
오케이, 오케이.
개 많이 때렸어요.
고양이를, 이렇게 고양이를 때리시면 됩니다. 계속. 와. 이 랜턴 누르시면 됩니다.
이 새끼.
랜턴 누르십시오.
아, 미안요.
오케이.
지나왔습니다.
오케이.
헤헤헤헤헤.
나이스.
그 랜턴이라는 것이 말입니다.
예, 예.
너무 어렵습니다. 너 왜 나 때려, 이 새끼야.
내가 먹었는데 누나한테 돈이 들어오지.
못 봤어.
이게 서포템이 그런 게 있어. 서포템, 서포 아이템이 일정 시간마다, 아, 요거 다 그거야.
아, 아이템이. 님, 왜 이렇게 피가 없어요?
유인작전.
아.
그래. 오케이. 때리면 됩니다. 이거 파란 빡빡이. 나이스!
으차! 아이, 나이스!
나이스!
지금은 저녁 8시 10분. 짜당이들이랑 산책을 나왔어요. 진이가 이제 오려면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laughs> 진이는 10게임 하고 있나봐요. 잘 산대요, 자기는. 어, 공이다. 짜당이들도 진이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사용시간 8시 42분. 1시간 더 하면 9시 42분. 이제 20분도 안 남았습니다. 나 이제 약간 허리가 아프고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목도 아프고 그리고
아, 좀 개기름이 좀 낀 것 같아.
개기름 끼고 그리고 여기 눈깔이 너무 피곤해. 나 진짜 단 1시간도 안 쉬었어. 10시간 동안. 사람이 죽은 적이 있지? 게임하다가.
그치, 아마 안 하면 좋을 것 같아.
있어. PC방에서. 그게 나일지 몰라. 지쳤다. 저 마지막까지 화이팅. 빰빠라밤. 사용시간
와.
10시간 성공.
밤 10시가 돼서 퇴근한 김진희 씨.
보고픈 엄마 찾아.
어땠어요?
너무 힘들어요. 막상 할 땐 안 힘들었거든?
응.
와, 집에 올 때 택시 타고 앉아있는데 허리가 끊어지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게임할 때는 내가 허리가 아프구나 못 느끼거든?
응.
근데 택시 타고 올 때 와, 죽는 줄 알았어. 그래서 지금 허리 너무 아파서 지금 일자로 누워있어요.
<laughs> 너 집에서 게임할 때는 하루 종일 하잖아.
나 그 10시간을 스트레이트로 하진 않아.
하긴 스트레이트라면.
아, 그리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PC방에서 좀 일어나서 돌아다니고 허리도 좀 스트레칭도 하고 했어야 했는데 나 진짜 리얼 앉아만 있었어. 10시간 내내.
누가 일어나면 때렸어?
와, 나 진짜 똥 싸러 가는 거 말고는 계속 10시간 내내 앉아있었어.
<laughs> 너 무슨 오버워치만 했냐?
아니, 나 되게 많은 게임을 했어.
아, 그래?
오늘 메이플하고 오버워치하고 카트라이더하고 그리고 배그하고 롤 했어.
와, 다 했네.
대박이지?
나중에 또 10시간 PC방 갈 거예요?
아니요. 근데 솔직히 약간 오래 하는 건 저는 힘들진 않았거든요?
응.
그냥 뭔가 진짜 하루 게임 진짜 뒤지게 하고 싶다 하면은 할만하거든요? 근데 건강이 좀 안 좋은 것 같고 저는 솔직히 PC방보다 집 컴퓨터가 세팅이 더 잘 돼 있거든요? 더 좋은 아이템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솔직히 PC방은 안 갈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집에서 컴퓨터가 좀 별로다 하면은 저는 그렇게 오래 있을 것 같아요.
남들한테 로망일 수도 있지.
넌 좋아요. 솔직히 전 좋은데 제 집이 더 좋아서.
제가 10시간 했으면 진짜 곤욕이었을 거예요.
어쨌든 저 드디어 퇴근하고요.
지옥이었을 거예요. <laughs> 응.
다른 사람들은 10시간 말고 한 5시간씩만 즐기시길 바랍니다. 뭐든 과하면 힘들어요. 저 허리 포갈 났어요.
쉬세요.
네.